안녕하세요. 오늘은 사과를 접어볼 거예요. 색종이 한 장과 십육분의 일로 자른 색종이 세 장을 준비해주세요. 두 장은 잎이 될 거고요. 한 장은 가위로 오려서 여기 사과의 꼭지가 될 거예요. 사과를 먼저 접어볼게요. 원하는 색깔을 뒤로 가게 한 다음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펼쳐서 한 번 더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펼쳐줍니다. 여기 두 개는 방석 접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꼭지점이 중심 교점에 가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꼭지점이 중심 교점에 가게 접어줍니다. 뾰족한 부분이 위로 가게, 여기 있는 선이 중심선에 가게 접어주세요. 여기 있는 선이 여기로 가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작은 세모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꼭지점이 여기까지 가게 접어주세요. 흰구도 이렇게 되었죠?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을 거예요. 여기 있는 선이 여기로 가게 작은 세모를 만들어주고요. 여기 꼭지점이 여기로 가게 접어줍니다. 여기 위에 뾰족한 부분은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내려주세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여기에 보면 중심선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중심선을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줄 거예요. 손톱 크기 정도 위치에다가 손톱으로 꾹 눌러줍니다. 잘 안 보여서 일 센티미터 정도 위치에다가 표시해 놓을게요. 가위를 준비합니다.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표시한 부분까지 가위로 오려줍니다. 이렇게 살짝 오렸어요. 가위로 오린 부분을 작은 세모가 나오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작은 세모가 되도록 접었습니다. 뒤집어 볼게요. 사과는 다 접었어요. 나뭇잎 두 개를 접어볼게요. 첫 번째 나뭇잎을 접어볼게요. 원하는 색깔을 위로 두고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꼭지점에서부터 접기 시작해서 여기는 점점 갈수록 넓어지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 선과 같게 세모를 한 번 더 앞으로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뒤집어주세요. 여기 뾰족한 부분을 한번 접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조금씩 접어주세요. 이 정도 크기. 옆에도 한 번 더 접을게요. 여기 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을 거예요. 뾰족한 부분을 한번 위로 접고 그 다음에 양쪽 옆에를 작은 세모로 접어주세요. 약간 길게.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나뭇잎이 완성되었어요. 한 장 더 같은 방법으로 접어볼게요. 원하는 색깔을 위에다가 두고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뾰족한 부분에서 시작해서 옆으로 갈수록 좀 넓게 이렇게 접고요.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펼쳐주세요. 뒤집어줍니다. 여기 뾰족한 끝에를 한번 접어서 올리고요. 양쪽 옆에도 세모를 조금 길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해볼게요. 돌려서 뾰족한 부분을 접어서 올리고 양쪽 부분을 긴 세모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나뭇잎 두 장이 다 완성되었어요. 나뭇잎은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또 뒤로 이렇게 붙여도 돼요. 이렇게 한 장만 붙여도 되고요. 나뭇잎을 붙여볼게요. 풀을 준비해서 나뭇잎 뒤에다가 풀칠을 한 다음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붙여볼게요. 이건 이렇게 뒤쪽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앞에다가 풀칠을 한 다음 여기 뒤쪽으로 해볼게요. 사과 꼭지를 해볼게요. 갈색 색종이로 길게 오려서 풀로 붙여줍니다. 짜잔! 사과 접기 완성! 사과 친구들을 불러볼까요?